안녕, 친구들. 어디, 뭐였지? 안녕, 친구들. 실시간 켰어요. 얼른 얼른 들어오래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쪼꼬미입니다. 저 인제 네 살이에요. 언니도 다 컸네. 집에 아무도 없어요. 엄마 몰래 켰어요. 안녕하세요, 언니. 희연 언니 할머니 집에 갔대요. 맞아요. 언니 할아버지도 가져왔어요. 안 혼나요. 제가 언니 혼내줄 거예요. 몰라요. 엄마가 왜 간다고 해서 집에 데려왔어요. 언니 지금 방학이에요. 언니도 학교 안 가잖아요.
응? 어, 예.
언니는 바구니구나.
자꾸 안 돼.
언니 바구니라고.
나왔다.
바, 바보.
안 돼.
이 큰 게 말하는 것 좀 봐. 근데 내가 왜 얼마나 좋겠네.
어디 갔어?
거미가 돌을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 오 아니 아니야. 뭐야, 몰라. 나 몰라. 곰 네 마리가 안 집에 있어. 헐, 아, 설마, 곰.
할마곰 애기고 할, 할마곰 왜 똥똥해 내기가 너무 귀여워.
하나 웃음.
언니는 실시간 걸까요? 빠빠가 왔어요. 안녕.